네, 안녕하세요. 카드단말기 포스티비 대표 홍길완입니다. 이번 시간에 제가 여러 번 소개시켜드렸던 블루투스 카드 단말기입니다. 최근에 출시가 됐고요. 현장에서 밖에 나가서 결제할 때는 이걸 가지고 가서 결제하면 되겠죠. 자, 그리고 어, 사무실에서는 이렇게 거치대를 통해서 거치를 한 다음에 어, 사용해도 좋습니다. 자, 블루투스 카드 단말기고요. 여기 보시면 엔에프씨 기능이 되어 있죠. 블루투스 카드 단말기를 통해서 어, 애플페이 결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플페이 결제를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먼저 연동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어플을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키스 모바일 어플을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여기 키스 모바일이라고 있죠. 클릭하면 연동이 됩니다. 자, 연동이 됐다고 뜨죠. 자, 연동이 됐고요. 자, 그러면 카드 결제를 할 때는 여기 카드 결제라고 되어 있죠. 클릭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금액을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금액은 뭐 천 원만 해볼게요. 이렇게. 그죠? 금액을 눌렀고요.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리더기 승인 요청이라고 있죠. 이거를 눌러 보겠습니다. 자, 띡 소리가 났죠. 그러면 애플페이는 제가 해보니까 간단합니다. 여기 터치를 두 번 하면 돼요. 자, 이렇게 생겼죠. 나오죠. 그러면 여기다 대면 돼요. 엔에프씨에다가 대볼게요. 결제됐죠. 자, 결제됐습니다. 자, 그리고 애플페이 같은 경우는 보시면 알겠지만 어, 여기 월렛이라고 있죠. 지갑이라고 있죠. 지갑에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결제 내역들이 뜹니다. 뜨죠. 그래서 코코 마산점에서 지금 결제를 한 겁니다. 코코 마산점이라고 결제를 한 거죠. 천 원이 결제가 됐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그냥 대면 돼요. 어, 이 엔에프씨라고 쓰이는 부분에다가 이렇게 가져다 대면 애플페이 결제가 되는 그런 블루투스 카드 단말기라고 볼 수가 있겠죠. 대한민국 최초입니다. 자, 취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수증을 이제 보내게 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영수증을 보내게 할 수도 있고, 자, 한번 보내게 해볼까요? 영수증이, 자, 볼게요. 뭐 결제 금액은 뭐 지금 현대카드로 결제를 했죠. 아직까지는 어, 현대카드를 통해서 애플페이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월 시월 이십팔일 날 결제를 했고요. 천 원은 결제를 했고요. 그 다음에 밑에 이제 코코 마산점이라는 이 가맹점에 대한 정보가 나오겠죠. 자, 그러면 이 영수증을 출력이 안 되니까요. 엔에프씨, 어, 블루투스 카드 단말기는 출력이 안 됩니다. 영수증을 보낼 수는 있겠죠. 그래서 보내기 버튼을 한번 통해서 보낼 수가 있습니다. 영수증 보내기라고 있죠. 클릭해 보면 이렇게 카카오페이나 뭐 문자 메시지를 보낼 수도 있습니다.
자, 아니면 뭐 팩스로 보낼 수도 있겠죠. 네, 문자 메시지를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키스 어, 비티알 천이백 엔입니다. 이 모델을 통해서 애플페이 결제를 제가 시도를 해봤고요. 자, 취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취소는 영수증 조회라고 되어 있죠. 여기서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있죠? 이겁니다. 천 원 클릭. 밑에 이제 결제 취소가 있죠. 결제를 취소하시겠습니까? 라고 합니다. 확인. 그럼 다시 보세요. 취소를 해볼게요. 자, 앱 여기를 두 번, 이걸 두 번 누르면 돼요. 하나, 둘. 그러면 나오죠? 되면 돼, 이렇게. 아, 다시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 시간이 오버가 되겠네요. 다시 결제 취소를 눌러볼게요. 자, 하시겠습니까? 라고 떴죠? 자, 그러면 다시 해볼게요. 하나, 둘. 자, 이러면 이렇게 되면 돼요. 이렇게. 그죠? 잠깐만요. 암호로 결제를 하라고 하네요. 자, 암호는 다시 해봐야 되겠네요. 죄송합니다. 제가 애플페이 처음 결제를 해봐서요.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결제 다시 확인. 자, 이렇게. 자, 결제 취소가 됐죠? 네, 이렇게 간단하게 하면 됩니다. 자, 어떠나요? 굉장히 편리하죠? 자, 이런 엔에프씨 결제가 되는, 애플페이 결제가 되는, 그리고 카카오페이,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모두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플에서요. 이 단말기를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